오늘은 공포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공포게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오오오오오오오오오. Please again. 오케이. 이렇게 하는 게임이구나. 잘못하면 아마 제가 죽을 거예요. 사이렌헤드가 도둑들을 참교육시켜줄 때 저는 나갑시다. 사이렌헤드가 저는 안 죽일 수 있대. 어! 저거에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뭔가? 아니다, 이거 누르지도 않았는데 왜 이동해지냐고요. Treasure hunter 이네? 플레이. 혹시 내 뒤에 있는 건가? 어... 흠... 총을 챙겨야 될 것 같은데 너의 이제 유, 너의 무기를 고르라는 것 같은데 권총을 골라볼게. 아. 어... 어딨냐 이것들아. 총을 얻긴 얻었는데 어디다가 써야 할지를 모르겠는데? 어, 저기 있다 애들. 어? 어! 오케이! 너도 죽어! 예! 진짜 한 판 할 때마다 광고가 나오네? 킹받네. 넥스트 아이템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라고 뜨는데, 아, 퍼펙트. 아니 이건 가셀로 배경인데 왜 니네가 여기서 노래를 하고 있냐? 아니 저거 못했을 때 뜨는 게 왜 뛰는 거지?
이걸 해야겠다. 어디에서 올 거야? 아니, 어디에서 오는 건데? 뭔가 망한 것 같아. 어이, 갑자기 튀어나오기 있냐? 어우, 겁, 겁나 놀랬네. 안 돼! 그걸 연 다음에 문을 열었어야지, 이 바보야. 흠, 이건 도움이 안 돼. 어이, 또 광고를 보라고요? 나보고? 싫어. 안 보...